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 NT 구육공 QGK KH 오십일 G 십육 인치 노트북은 사무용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힌지 덕분에 태블릿 모드로도 쉽게 변환할 수 있어 다양한 작업 방식을 지원합니다.
Artlist dot i o.
WQXGA 플러스 터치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영상 감상이나 이미지 작업 시 큰 만족감을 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고속 충전 기능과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이라고 극찬하며 이 노트북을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제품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